용석준! 빨리 진우야, 진우야, 너 죽는다. 가지 마라, 진우야. 어, 일, 구, 팔, 사십오, 사십육, 사십팔.
아, 좋아. 와, 잘, 잘한다. 와. 네, 호흡 맞춰봐, 맞춰봐. 자, 세레팀 승리! 십오 대 십사. 자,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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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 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방귀야? 에? 아, 안 돼! 와. 도구를 가져왔습니다. 네. 오, 호모 사피엔스. <laughs> 아니, 저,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
뭐, 아우, 누가 연기 여기다 많이 보내기야, 서로?
뭐야, 진짜.
뭐야, 진짜, 왜 이래?
이거 뭐 학생방으로 나간다.
어디 이런
자, 이현진하고 한 명 누구지?
우리가 돼요?
완전 구워서 빼버려.
선생님 식사하시죠? 선생님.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단을 한번 좀 세워주세요. 모두를 위해서 한번 박수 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바세르.
어, 메바세르도 이렇게밖에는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참 따뜻한 동호회다. <laughs> 야유회 즐겁게 예, 노시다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철용 감독님 고생하고 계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 김진본 회계 잠깐 끼어서 통 잡고 있어요. 메바세르 영상 사월달 테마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 우리 김선종 선생님 고, 수고해 주셔서 많은 호응 바랍니다. 네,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드릴게요. 네.
안 어지러워?
그렇겠지.
어지럽지?
<laughs> 정신 못 차리는데. 야, 대는 야, 뒤가 더 안정적인데?
<laughs>
세르. 썰렁해. 어, 정답! 이것도 못 가져갔어. 이것도 못 가져갔어. 어, 다 맞춰도 돼, 다 맞춰도 돼. 이거는 진짜 개미네 집 주소를 아는 사람.
세르.
어.
허리도 가늘고 만지면 부러지리.
아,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야한 닭은 무엇일까요?
야.
어, 야한 땡. 어, 정답! 홀딱. 홀딱.
치링 치링 치리링 주주 주문을 해봐봐. 몰랑이.
서한이 가자. 어, 섰어.
그럼 저랑
진짜 이쁘다. 안녕.
에 뭐지?
안녕.
이거 남자야.
어, 강아지야. 안녕. 너도 이쪽으로 와. 얘, 얘 누구야?
이요. 이거 봐요. 인사한대요. 이에요. 인사한대요. 얘.
인사? 자, 셋 다 인사해봐. 하나, 둘, 셋. 아. <laughs> 야, 너 리액션 죽인다.
이게 바로 자동 운동입니다.
앙앙 뭐야?
남자 백설공주예요. 뿌잉.
아, 귀여워. 아니잖아요. 끔찍해요.
Oh my God.
칠 것 같은데?
밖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푼 것 같아요. 저희 그리고 이제 십 주년 시월 행사 남았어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물론이고 안 오신 분들까지 화요일날 평일날 하니까 전원이 다 참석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회장님의 박수 한 번만.
아유.
어린이들 위하여 박수!
박수!
우리 정부를 위하여 박수!
네. 다 모이면 찍을게요. 얼른 오세요. 빨리 뛰어. 비 온다, 비 온다.
외쳐주세요.
메바세르! 네, 밖에. 완전 맛이 갔어.
마지막에 또 우리의 선물 폭탄!
오늘의 총평. 아, 완전.
너무 좋아.
목살, 삼겹살, 밥, 김치, 국 다 받았어.
아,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하잖아, 사실. 네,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나 다진 마늘도 얻었어.
아, 미쳤다. 다진마.